안녕하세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골라 알려드리는 슬시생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받을 수 있는 금전, 건강, 문화, 생활 혜택을 정리해드릴게요. 일. 금전적 혜택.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매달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최대 월 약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도와주시거나 복지로라는 정부 사이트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교통비 할인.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 무료입니다. 버스도 지역에 따라 할인되거나 무료인 곳이 있어요. 게다가 케이티엑스나 고속버스, 심지어 항공도 할인됩니다. 코레일톡 앱에서 시니어 회원으로 가입하면 할인받고 표 예매도 할 수 있어요. 세금 감면. 집을 갖고 계시거나 소득이 있으신 분들도 시니어 세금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주택 공시가격이 낮은 경우 더 많은 공제가 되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이. 건강의료 혜택. 건강검진 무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이 년에 한 번씩 무료 건강검진 해드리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의료비 감면. 소득이 낮거나 의료급여 대상이신 경우엔 병원비, 약값 부담도 확 줄어듭니다. 특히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되죠. 치매 조기검진 안심센터. 요즘 가장 걱정되는 게 치매잖아요. 정부에서 치매 조기검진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각 지역에 있는 치매 안심센터에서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삼. 문화 여가 혜택. 국립공원 박물관 무료 할인. 등산이나 박물관 구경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국립공원과 국립박물관, 미술관 등은 무료 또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문화누리카드. 문화누리카드라는 복지카드도 있습니다. 영화도 보고 공연도 보고 책도 사고 카드 한 장으로 즐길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평생교육 지원. 무료 강좌도 빼놓을 수 없죠. 주민자치센터, 노인복지관에서 컴퓨터, 스마트폰, 요가, 영어 등 다양한 강좌가 있어요. 사. 생활 편의 혜택. 전기, 가스, 요금 할인. 에너지 요금도 부담인데 한국전력과 도시가스 요금에서 할인됩니다. 지역에 따라 신청 방식이 다르니 꼭 문의해보세요. 통신비 할인 시니어 요금제. 휴대폰 요금도 아껴야죠. 시니어 전용 요금제는 데이터까지 포함해도 월 일에서 이만 원대예요. 자녀 도움 없이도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장기 요양보험. 마지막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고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장기요양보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께 큰 힘이 됩니다. 마무리. 지금까지 시니어분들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복지 혜택을 알아봤습니다. 혹시 주변에 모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